소화제는 비타민C 닥터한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께서 이렇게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점심 때 다들 뭐 드셨어요? 장어? 아, 장어 먹으면 그 몸이 좋아요?
후끈후끈하고 막
<laughs> 후끈해요? 장어를 먹으면 왜 땀이 나느냐, 왜 다들 장어를 먹으면 그런 좋은 기능 효과 그런 게 있느냐라는 거죠. 장어 속에 들어있는 게 그거예요. 오메가3.
오메가3.
예. 오메가3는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그런 기름류를 뭉뚱그려서 오메가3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오메가3 안에 이제 실제 들어있는 성분 이름은 뭐냐면 이제 DHA, EPA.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 뇌세포의 성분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만드는 데도 쓰이지만 원재로 뭐냐면 우리 콜레스테롤 다들 걱정 많으시잖아요. 어떤 때 그게 많이 나오냐면 긴장할 때 만들어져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태백산에 이제 혼자 이렇게 오솔길을 걸어가는데 앞에 땀만 호랑이가 나타났어. 어떡하실 거예요? 그때 이 콜레스테롤이 쏟아져 나와요. 그 안에서 막 만들어내요. 왜 만들어냐 이거죠. 도망갈 때 쓰는 연료로 쓰려고. 그 다음에 또 한 개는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성호르몬이 나와야 되잖아요. 성호르몬의 원료가 돼요. 그런데 그게 너무 많이 나오면 안 좋다라고 하는데, 그 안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캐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당이 높으면 당뇨의 그 당 성분이 혈관벽을 긁어요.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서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또 지나가면서 여기를 망가뜨리면 얘를 때우려고 콜레스테롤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붙죠. 한 놈이 붙고 있으면 또 다른 놈이 그 위에 또 와서 이렇게 붙고 이제 점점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괜찮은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더 잘 붙는다? 그래서 많으면 안 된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건데 진짜냐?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또 다른 요인에 의해서도 붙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안 좋다라는 사람도 있고, 그거 당연히 나오는 거지 않냐, 나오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 이것 갖고 이제 막 싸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콜레스테롤의 양을 이제 일정 기준 이하로 떨어뜨리는 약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씩 덜 나오게 하는데 결국은 간의 기능을 떨어뜨려서 안 나오게 하는 거예요. 힘들 때는 약에 의존하는 게 막 꼭 무조건 안 먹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행위들이 정말로 맞는가 옳은가 한 번 더들 생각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말했던 DHA, EPA라고 하는 그것도 우리가 열심히 먹으면 아까 말하는 그 콜레스테롤을 둘러싸는 역할을 해요. 그렇게 해서 좋은 콜레스테롤로 만들어줘요. 자, HDL이라는 게 있고 LDL이라고 있는 거 들어보셨죠? 좋은 콜레스테롤은 HDL이라고 그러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LDL이라고 얘기하잖아요. LDL하고 HDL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그걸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이런 거를 둘러싸고 있는 게 있는데요. 조밀하게 둘러싸고 있는 게 HDL이고 듬성듬성 둘러싸고 있는 게 LDL이에요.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중성지방하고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데 듬성듬성 둘러싸고 있으니까 얘가 이 콜레스테롤이 잘 빠져나온다 이거예요. 이 바깥으로. 그래서 혈관에 붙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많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한 개는 오메가3 이거 자체가 에너지로 쓸 수 있어요. 에너지는 뭘 갖고 쓰느냐 하면은 포도당하고 산소하고 이걸 갖고 우리가 이거 힘을 써요. 이거 하는 거. 그런데 포도당이 아니라 오메가3를 가지고도 이걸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들기름, 참기름 이런 거 많이 먹어주면 이게 더 좋아져요. 평소에 힘이 딸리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오메가3가 들어오니까 힘이 생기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콜레스테롤이 몸 안에 많으면 피가 지나가는 게 그 오메가3가 와가지고 콜레스테롤 감싸주니까 피가 지나다니기가 더 편해요. 그래서 산소 공급 잘 되고 또 포도당 공급 잘 되고 하니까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열심히 먹어주면 살이 별로 안 되고요. 에너지 쓰는데 많이 잘 쓰이고요. 그래서 열심히 먹어주는 게 좋은데 탄수화물보다 오메가3가 더 중요한 거예요. 탄수화물이 뭡니까? 포도당이죠. 포도당은 발암물질입니다. 처음 들어보죠, 이런 이야기. 밥이 소화가 되는 첫 시점은 입이에요. 입에서 침이 나와요. 침 속에 무슨 효소가 있죠? 그 효소하고 씹는 거하고 침하고 막 섞여가지고 얘가 잘라져요. 짜장면을 전부 앞에 한 그릇씩 갖다 놨어요, 지금. 자, 아까 장어 먹었으니까 이제 2차로 짜장면 먹는 거야. 나무젓가락을 착 찢어가지고 탁 찢어갖고 먹잖아요, 이렇게. 한참 먹다 보면 여기가 물이 생겨요. 물이 왜 됐을까요? 침 속에 아밀라제라고 하는 효소가 내가 침을 뱉은 것도 아닌데 이게 들어가요. 왜 들어가죠? 젓가락에 묻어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새에 얘가 이제 분해가 되는데 이게 전분이잖아요. 전분이 침 아밀라제에 의해서 쪼개져서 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일부 이제 분해를 해가지고 위장에 내려가서는 그냥 보관만 하고 있다가 밥은, 탄수화물은 위장에 들어온 밥이 녹아야 얘를 열어서 내려보내요. 여기서 안 녹은 상태로 내려보내면 밑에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다 긁고 지나가 버리겠죠. 그래서 녹아야 내려가기 때문에 고기를 먹었는데 안 녹으면 붙잡고 그냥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체한 거예요. 그래서 그 포도당이 장에서 흡수해서 갖고 들어가가지고 피 속에 들어가서 돌아다니면 공복혈당 100 이상이면 당뇨 전 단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자, 이거 이제 지금부터 뭐다? 혈관. 포도당이 이 안에 들어온 거죠. 이 혈관을 포도당이 뚫고 여기로 나와요. 그럼 요 옆에 누가 있다? 세포가 있어요. 세포 안으로 또 들어가야 돼요. 이때 인슐린이 필요한 거예요. 산소도 이 안에 들어가요. 들어가가지고 이산화탄소가 돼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데, 나와서 이 혈관으로 다시 들어가요. 밥이 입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분해돼 갖고 폐를 통해서 다시 나가는 거예요. 이게 내가 먹고 있는 음식의 거의 70%는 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지금 전부 다 힘들어하는 게 이게 잘 안 됐어요. 여기서 산소를 사용을 해야 돼요. 이 산소를 포도당하고 붙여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어서 없애는데 산소를 사용한다고요. 근데 이 산소가 충분하게 들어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포도당은 없애야 돼. 근데 산소가 부족해. 그때가 언제냐면요, 운동 10년 동안 등산 한번 안 가다가 친구가 가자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막 하루 종일 등산하고 돌아왔어. 집에 오니까 막 다리가 땡기고 그 다음 날까지 막 계단도 막 기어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그게 산소가 부족한 몸을 가지고 계속 움직여 버려서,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 에너지를 포도당을 갖고 산소 없이 만들어 버려요. 그때 아픈 이유가 뭐냐면 이 안에 김치국물 속에 들어있는 젖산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김치국물 시큼하죠?
네.
그게 젖산 때문에 시큼해요. 예, 그게 다리에서 <laughs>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산에 갔는데 평소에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거기 왔다 갔다 하기가 쉽기 때문에 산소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갑자기 가게 되면 다리는 움직이는데 산소가 안 오니까 산소 없이 포도당을 갖고 에너지를 만드는데 그때 젖산이 발생한다. 그 젖산이 뭐냐면 혹시 손에 상처 났을 때 손에 소독을 한다고 과산화수소를 떨어뜨리니까 따갑죠.
네.
그런 현상이 다리에 그 아픈 게 그거예요.
아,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젖산 때문에 아프다.
음,
예, 그 젖산이 며칠 있으면 없어지죠.
네.
빨리빨리 싹싹싹 없애주죠. 근데 그런 젖산이 맨날 나와 있는 사람이 있어요. 맨날 피곤한 사람. 한국에서 한 최근 3년 정도 전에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 그 젖산이 암세포를 만든다 해요. 피로가 누적된 거를 오랫동안 하면 암을 만든다. 우리 몸에서 암 유전자라는 게 만들어져 나와요. 암 유전자 누구 하나 있고 그게 나오고 암을 만들고 있고 내 면역세포가 걔를 없애고 있는데, 이 암 유전자를 망가뜨려 버리는 것을 하는 게 내 몸에서 자동으로 되게끔 돼 있는데요. 암을 만드는 유전자를 젖산 때문에 못 망가지게 한다고, 못 부수게 한다고요. 그래서 몸 안에 젖산이 많으면 암 유전자가 살아서 움직인다는 거죠. 결국은 젖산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관건이에요. 그러면 젖산이 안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산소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암 환자는 무조건 운동해야 돼요. 산소랑 누구랑 반응해서 없어지느냐면 포도당이랑 반응하는 거죠. 그럼 산소를 안 없애려면 포도당이 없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결국은 포도당은 암을 유발시킨다.
탄수화물 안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죠. 예, 적당히 먹어야죠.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이 산소 소비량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탄수화물보다 오메가3가 더 우위인 우수한 식품의 성분이 되는 거죠. 오메가3만 국한하는 게 아니라 오메가3, 오메가6, 그냥 일반 지방, 돼지기름 이런 것도 포함되는 거예요. 지방이 탄수화물보다 이제 좀 나은 물질로 지금은 인정되어져 가고 있어요.